군산 시민 여러분, 사월 십일은 무슨 날? 여러분의 손으로 확실하게 심판해 주겠죠? 사월 십일은 군산 시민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걸 증명하는 날이겠죠? 네. 저들이 왕이 아니라 우리가 일시 고용한 일꾼에 불과하다는 것을, 주인을 배신하면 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줘야겠죠? 네. 여러분을 믿습니다.
앞에서 가시면
네, 네. 가시면
가면서 켜고 상태에서
자, 앞에 앞에.
찍었으면 나오세요. 나와요, 나와.
걸어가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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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순서대로. 했으면 빠지고, 했으면 빠지고. 찍었으면 나와요. 찍었으면 나와요.
네, 앞에 좀 가면서. 네. 네. 잘했어요.
잘 찍으시네.
모델료는 세 표입니다. 세 표.